자, 이번에 Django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kdir workspace, <clears throat> 자, workspace Django admin 하면 우리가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뭐 make migrations, migrate shell, run server, startapp, start project 등이 있습니다. Django admin start project my project. 자, 그럼 만들어졌고 cd my project. 자, 이렇게 하고 이제 python manage.py migrate 하면 주르르르 되고 python manage.py create super user 그냥 admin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넘기고 각자 비번으로 하고 y 하고 python manage.py startapp blog를 만듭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됐고요. 자, 저는 에디터로 PyCharm을 쓰겠습니다. PyCharm에 이제 프로젝트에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블로그가 앱이 만들어져 있죠. 블로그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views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들어가면 이렇게 디폴트 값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다가 자, from django.http import http response 함수를 만들어 줄 건데 home request return http response, 자, h1 blog home h1 이렇게 만들고 하나 더 만들 겁니다. about request return은 http response, 이것도 h1 blog about h1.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블로그에서 URL new file 파일 이름을 url.py로 만들어줍니다. 자, 생성이 됐죠. 자, 여기 URL에다가 from django urls import path를 해줍니다. From import views를 다 이제 하고 URL patterns, 자, path Views.home. 자, 이거는 name을 blog home으로 해주고요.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는 구별을 해주기 위해 about으로 합니다. Views. 이건 about이겠죠. Name은 blog about 해주고 콤마까지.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연결해줘야 되겠죠. 여기 보면 my project에 URLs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include를 해줘야 됩니다. Include를 해주고 path를 추가를 해줍니다. Path. 자, 이건 블로그로 들어갈 거고 include blog.urls. 이렇게 하면 자, 끝이고요. 자, cmd 창을 키고 python manage.py run server를 합니다. 그럼 조금 기다리면은 이제 실행이 될 거고 에러가 떴네요. 자, 에러가 뜬 이유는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URL에서 스펠링을 틀렸습니다. 여기 URL 패턴. 자, 이런 미세한 것들 조심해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cmd 창 가니까 이제 됐죠. 복사해주고, 자, 이제 또 입력해주면 또 page not found가 뜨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다가 admin이 아니라 뭐 블로그로 해줘야 되죠. blog home이 뜨고 여기다가 about을 해주면 자, 여기다 슬래시 해줘야 되죠. 이렇게 blog about 뜨죠. 다시 블로그랑 about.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 용어 정리를 한번 해드릴 텐데 이제 migrate라는 게 있었죠. 이거는 이제 이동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주하다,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다. Migrate는 MBT 중에 M, 모델에 관련된 거거든요. 데이터베이스를 말하는 거죠. Django documentation 가면 이제 migrations에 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migrations are Django's way of propagating changes you make to your models, adding a field, deleting a model into your database schema. Migration은 Django에서 모델 변경 사항을 뭐 필드 스키마 추가, 모델 삭제 등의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전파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Django는 어떤 회사들이 사용하느냐? Django는 인스타그램, 나사, 그다음에 뭐 Bitbucket, 모질라에서 Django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Django의 이제 장점은 <clears throat> 웹 개발에서 이제 번거로운 요소들을 새로 개발할 필요 없이 내장된 기능만을 이용해 빠른 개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component들이 bundle로 이제 제공이 되고, 그다음에 Django에서 이제 모델의 부분은 이제 Python으로 코딩한 모델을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해주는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HTTP 요청을 처리하는 웹 template 시스템인 view가 있고 URL routing을 처리하는 URL 컨트롤러로 구성된 MVC 디자인 패턴을 따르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Django에서는 MVT라고 하죠. MVC가 일반적인 이제 디자인 패턴인데 그 Django에서는 이 view가 template이고 이 template을 이제 view, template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를 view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MVC에서는 이제 모델 view 컨트롤러인데 Django에서는 모델 template view입니다. 이 컨트롤러가 view가 되는 거고 이제 view가 로직을 담당하거든요. 어떤 데이터가 표시될 것인지를 이제 정의한다 라는 게 이제 로직, 어떤 데이터를 표시할 것인지를 정의해야 되잖아요. 그 정하는 게 이제 view에서 그 로직에 따라서 하게 되는 건데 view는 HTTP 응답, response를 반환해야 하며 그러니까 아까 그 import 한 다음에 HTTP response로 return을 해줬잖아요. 그게 view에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응답의 종류는 웹페이지, redirection, 문서 등의 다양한 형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써보진 않았는데 이제 generic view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자주 사용되는 형태의 view를 이제 패턴화 해가지고 추상화해둔 재사용 가능한 view들을 내장해 놓은 걸 generic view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Django의 장점이 번거로운 요소들을 새로 개발할 거 없이 내장된 기능만으로 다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이제 Python의 정신 중에 하나인 건전지 포함. 우리가 물건을 살 때 건전지 따로 사야 되면 불편하잖아요. 건전지까지 같이 들어있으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Batteries Included의 정신에 입각해서 Django 패키지의 경우는 3600개가 넘는 게 이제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pip install Django만 하면은 이 3600개 패키지 그냥 써서 다른 거 외부 모듈 들어올 거 없이 외부 패키지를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Django로만 개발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까도 뭐 간단한 거였지만은 따로 다른 패키지를 뭐 가져오지 않았죠. 그냥 Django 자체로 그냥 해버렸죠. 자, 그리고 이제 서비스 배포. Django는 공식적으로 이제 아래 데이터베이스 지원한다는데 우리한테 친숙한 것들은 뭐 SQLite, MySQL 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설명을 잘해준 부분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조금 축소를 해서 보면은 이제 HTTP request가 들어옵니다. 그럼 urls.py에서 이제 보겠죠. 자, URL 패턴을 읽고 어떤 view로 연결시켜 줄지를 이제 정합니다. urls.py에서 request가 오고 urls.py에서 이제 view를 이제 해주고 이 view에서 로직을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read write 데이터를 하던가 그다음에 template을 가져와서 HTTP response를 해주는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